어, 예.
자, 자, 제가 지금은 태평공원에 나왔습니다. 태평공원에서 이거 이름은 모를 비행물체를 한번 날려볼 건데요.
네, 네.
자, 이거를 날릴 때는 자, 이 고무줄에다가 아, 고무줄에다가 여기 앞 고, 갈고리 같은 거를 걸고, 여기는 여기 뭐냐 불빛 스위치, 이거를 이, 이 갈고리 쪽으로 하면 불빛이 꺼지고 갈고리에서 먼 곳으로 이렇게 키면 불빛이 켜집니다.
어, 근데 손 주의, 주의, 손 조심. 아빠.
자, 그러면 갈고리에 걸고 엄지를 여기 여기 뾰족 튀어나온 곳 앞 여기 있죠.
이돌
뾰족 튀어나온 곳 여기다가 딱 두고 편하게 잡고, 이제 던질 때 이거를 던진 다음에 새총을 이렇게 뒤로 빼야지 손이 안 다쳐요. 그 다음 던질 때 마지막에 그냥 힘을 확 줘서 놓, 놓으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비행기에 뭔가
우와! 이번엔 멀리 날리기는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날리지 말고 살짝 위로 이렇게!
앞쪽.
그러니까 엄청 멀리 날아가요. 그리고 태평공원은 잔디로 돼 있어서 떨어져도 안전해요.
맞아요. 맞아요, 장기예요.
세게!
잠깐만요. 이것도 뒤로 빼?
자, 먼저 잡을 때 제가 이렇게 잡고 이거 여기를 살짝만 올려요. 엄지를 살짝만 여기 이쯤 대고 살짝 올린 다음에 야, 야 봐봐 봐봐 왜?
응? 왜?
야 뭐라고, 어머 민준아 저거 형아 거 가지고 와봐. 자, 뭐라고 했죠? 민준이처럼 날리고 안 가지고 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날리고 이거를 이렇게 뒤로 빼야 돼요. 이렇게 보여줄게. 이렇게 뒤로 빼면 되는 거예요. 민준아 봐봐. 민준아.
뿌이.
이거 있잖아. 하나 알려줄게. 자세를. 자, 일단 잡아봐. 편한 대로 잡고.
아,
내 채 어디 갔노?
아, 형아. 형아도 어떻게 했잖아.
나 바닥에다 분명히 뒀는디?
응? 이번에는 나
자, 갑작스러운 돌병 이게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찾고 돌아왔습니다. 자, 민준이한테 자세를 알려줄 거예요. 엄지랑 검지를 이렇게 맞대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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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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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그 다음 여기 여기 있죠, 여기 튀어나온 부분 여기다가 엄지를 댑니다. 그 다음 잡아요, 편하게. 그 다음 걸고 손 놓은 다음 바로 뒤로 제껴야 돼요. 자기 뒤로 봐봐요. 그러면 안 제끼면 잘 날아가네.
하. 어떡해.
아, 민준이 문제점 알았다. 살짝 이렇게 돼요. 일로 와. 아, 이게 민준아, 너, 너, 너 있잖아. 너는 너무 이렇게 직선으로 가. 직선으로 가지 말고 살짝 이렇게.
아, 그래?
형아 보여줄게, 봐봐. 형아의 각도 잘 따라해봐. 봐봐. 응, 그리고 왜 자꾸 뒤로 안 빼니? 봐봐, 이렇게 잡고, 봐봐. 봐봐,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거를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이렇게 돼요.
여기 안 들려?
여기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 닿을 만큼 하시고, 그 다음 날린 다음에 바로 빼는 거야. 하나, 둘, 셋. 잘했어. 응? 응.
여기 동화구역이 동화구역
자, 민준이의 실력 문제인지 그냥 이게 문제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날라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차!
와, 잘 날아가는데. 이게 우리로 뭐 팽팽히도 잘 날아가는, 아, 내 거구나. 어쨌든 저거의 문제는 아닌 걸로. 너무 좋다. 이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마지막에만 이렇게 당기다가 탁 놓는 거라고 했죠.
자, 이, 이 토텐츠의 다음은 저의 파투유의 알지다.
이게 가, 가, 마라.
파투유의 알려주겠습니다.
가! 자, 이거 이렇게 슬슬 저기다가 확 그냥 마지막에 확!
아. 헤.
이렇게. 아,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밀면 안 돼요. 밀면 고무줄에 충격이 떨어져서
맞아요.
놀 때, 놀 때, 놀 때 있잖아요. 놀 때 이거를 더 봐봐요. 놀 때 당긴 다음 넣어야 돼요. 이렇게. 그냥 잘.
어떤, 어떤 어린다가 나 이달리 선택해요.
어우, 똥개 훈련이네.
어, 씨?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걸고 아빠라 편한 그 뭐냐, 오, 오른손 잡으면 오른발을 뒤로, 왼손 잡으면 왼발을 이렇게 뒤로 빼면 됩니다.
아! 어디에, 어디에 양말 신고 오지 마세요.
편한 자세로 하고 살짝 자세를 낮춘 뒤 마지막에 확 당겨서 놓으면 된다고 했죠? 확 당겨서 놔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확 땡겨줘라. 나는 왼손이
자, 그러면 민준이의 파쿠르로 가보실까요?
멋있다.
Let's get it!